잠시 후 도착 604번.
통통. 아, 그냥. 그냥 개나리랑 저기 벚꽃이랑.
와, 걸어도 걸어도 벚꽃이야. 여의도 꿀팁. 개나리랑 벚꽃이 있는 곳을 예전에 살라고 찍어놨었는데 드디어 산다.
우리가 여기도 먹었어.
오토김밥 닭강정이랑 통통김밥, 건강현미에 참치 추가. 이게 프리미엄?
응. 그냥 진짜 존맛이 우거지 맛있는데?
응? 아니, 우거지랑 시래기 이런 게 존맛이야, 진짜.
너무 맛있는데? 이거 찐 제주산 진짜 와. 샤워 필수다 진짜. 어때?
존맛인데?
그럼 우리
참치김밥 개존맛탱. 우거지야, 시래기야, 이거?
이거지.
몰라, 아무튼 그거 존맛. 와, 케이크가 3개.
빵 어니스타 갓도
<laughs> 더현대에서 공수해온 고급 디저트. <laughs>
고급.
고급.
뭐야? 와, 야, 이거 잠깐만. 잡고 먹어야 돼.
어떡해?
이거 플라스틱이 약해, 포크가.
오, 나는 한 번에 성공.
아, 뭐야. 잠깐만.
와, 와, 야, 진짜, 와.
개빡친. 나는 왜 안 돼?
와! 바닐라 진짜 진해. 손에 커팅을 해. 아니, 이렇게 포크를 찍어 내려야 돼. 어.
야, 잠깐만.
와.
잠깐만. 미친 거 같아.
바닐라 미쳤어, 혹시? 야, 진짜 맛있다.
역대 먹은 바닐라 크림 제일 진해.
거의 화이트 초콜릿이라 해도 될 만큼 진하고.
크림이랑 초콜릿이랑 가나슈랑.
와.
야, 개맛있어.
밑에 타르트지도 진짜 맛있어.
하나, 둘, 셋, 넷. 네 겹으로 돼.
야, 너무 맛있는데?
개맛있다. 베스트인 이유가 있다니까?
나.
<gasps> 위에 밤크림 미친 거 아닌가요?
아, 너무 좋아. 야, 이거 크림이랑도 같이 먹어야 돼. 먹어, 먹어봐.
돌았나? 그냥 도른 건가요?
야, 진짜 잘 맛있다.
야, 몽블랑한 거 신의 한 수다. 야.
야, 진짜.
아니, 밤크림 싫어요? 왜 이렇게 맛있어?
나 밀푀유 먹고 그동안 맛있었다고 느낀 적이 한 번도 없는데 이거 개맛있어. 예.
개맛있어. 어떻게 이런 맛이.
이게 맛있냐?
단호박 맛 진짜 진해. 케이크가 아니라 단호박을 먹는 것 같아.
너무 좋은데? 네.
근데 살짝 늙은 호박 맛이 좀 나. 뭔지 알지?
이거 비건이라서, 아니.
원물 그 자체의 맛.
아, 뭔지 알아. 넌 최애 유튜버가 누구야? 최애 유튜버? 최애 유튜버는 뭔가 몰라? 아니, 원래 게임 유튜버인데. 근데 그러니까 나도 전혀 그러니까 유튜버 없잖아. 게임 그러니까 주로 원래는 처음에는 배그로 시작해가지고 막 너무 왜? 일단 성격 너무 센스도 진짜 완전 진짜 대박이지.
너 이상형이야?
대박이지. 아니.
너 정말 커피 없이 못 사는 성인이구나.
예, 커피 없이 못 사는 어른입니다.
야, 좋겠다, 야. <laughs> 색깔에도 좋아하는데 심지어 브라운. 에?
그럼 네가 좋아하는 것들만 다 붙어 있어.
근데 이만큼 먹을게.
<laughs>
페스트리가 되게 가벼워. 아, 자존심 상하네. 짠! 아이고. 아, 버섯 양이 진짜 진짜 버섯탕이네.
양지리놈. 어, 진짜 맞아.
미나리 와우, 미나리 와우.
미나리 나.
아까는 버섯탕이었는데 이제 미나리탕이야. 나 느타리 버섯 안 좋아하는데 이거 왜 이렇게 맛있지?
버섯 맛있지 않아? 그치?
어.
버섯 좀 재배하는 게. 셀프로 남은 핸드폰으로 진짜 야무지게 찍네.
아, 진짜 너무 맛집이라 찍어야 돼. Wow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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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wow. 우동보다 두꺼운데? <laughs>
아니, 이게 칼국수인가요?
진짜.
이거 우동이에요.
아, 진짜 오늘 제대로 먹네.
아니, 오늘 진짜.
<laughs>
오늘 무슨 미친 것 같아요, 오늘.
감자 넣고 으깨야 해.
아주 탄수화물에 탄수화물을 더해서.
아, 탄탄탄탄탄. 볶음밥 누른 거 보고 또 <laughs> 개 좋아해.
야, 맛있다.
맛있어? 찢었다.
불태웠다. 찢었다, 찢었다.
14시간 반에 외출 끝.
네, 됐습니다.
아씨.
이마에 땀이 나기 시작했어요.
지금 아직 처음. 꽃길이다, 꽃길. 아, 저게 꽃이.
진짜.
아니.
개나리. 눈웃음 눈웃음. 해다리 뷰. 별거 없다. 남산타워 보이네.
인정.
남산타워 보이네. 혹시 한 두 조각 들어있어?
근데 부서졌어, 많이.
괜찮아.
어, 세 조각 들었어.
야, 웬열.
진짜 웬열.
딱 우리 아니, 다 자꾸 동영상으로 변해, 이거.
우와, 우와. 아씨, 아니 이거 길게 누르면 바로 동영상 되는 거야.
그니까, 이거 진짜.
아씨, 어떻게 멈춰. 멈춰!
멈췄어. 원래.
아니, 안 멈췄어. 안 멈췄어. 렉 걸.
예. 왼쪽으로, 좀, 왼쪽으로.
아, 온통 개나리. 마지막 계단. 정상으로 가는 중. 와. 와. 야, 청이야, 여기 봐봐.
아. 정상 빨리 가고 싶다. 정상 빨리 가고 싶어요.
정상수.
정상수. 못 찾겠지?
데이터 돼, 이제.
잘 되네.
아, 이거 컵과일인 줄 알았는데 젤리야. 이거 뭐야, 너? 어. 맛있어?
응, 맛있는데? 맛있어.
등산 끝!
너무 좋아.
아, 너무 좋아. 아, 너무 좋다. 아, 진짜. 근데 누가 봐도 디자인이 우산이야.
아, 맛있겠다.
아.
개 맛있어. 야, 미친 거 아니야? 빙수 이게 그냥 얼음이 아니라 동결 맛이 나는 요거트.
야, 빙질이 진짜 좋지 않아? 아, 네, 빙수, 캐러멜 빙수, 3인 3빙수. <laughs> 야, 너무 맛있어, 근데 진짜.
너무 맛있어서.
근데 나 단호박 빙수보다 캐러멜이랑 바나나가 더 맛있는 것 같아.
궁금하다, 근데.
응.
아, 근데 나 옥수수는 좀 궁금해.
나도. 빙수 추가, 라즈베리 빙수.
3인 4빙. 우와, 아니 크림 왜 이렇게 많아?
우와, 크림.
야, 이거 추가를 진짜 너무 잘해. 추가 안 했으면 어쩔 뻔했어. 집에 두고두고 가면서 계속 후회할 뻔했어. 차 타고 가면서.
그 무슨 맛이었을까?
<laughs>
먹어봤어야 되는데.
3인 4빙. 부셨다.
가능. 3인 4빙 싹 가능.
3인 2치킨.
너네 손가락 더 안 필요해?
아, 뜨거워. 아, 야, 너 너무 뜨거운데, 얘들아? 니네, 아,
포크 안 필요해, 너네?
포크 있잖아.
아, 저 포크 하나만 더 주세요. 감사합니다. 야, 맛있다. 야, 이거 완전 내 스타일이야. 포크가 너무 내
야, 감자도 딱 봐도 미친놈.
더 뜨거워 보여. 근데 치킨보다 더 뜨거울 것 같아.
정답. 맥주 등장. 아, 진짜 귀신같이 닭가슴살만 남긴 거 너무.
와, 너무 졸린데.
오늘 진짜 많이 걷고 많이 먹고. 씻고 피아노 왔다.
아저씨 오마주해서 블로그 찍는 게 너무 웃겼어.
아!
예.
세 장이면 충분하지. 아. 벨리곰 등장.
여기 벚꽃잎이 다 모여있어. 먹지 마, 얘들아. 와. 자. 와, 너무 시원해.
이라고 닭똥집 모래주머니예요. 그리고 마지막에 염통 올려드릴 건데 염통은 치킨 드실 때 가슴살 옆에 붙어있는 물렁 정도 생각해 주시면 돼요.
염통은 소금 제일 많이 찍어주세요.
근데 너 근데 그런 거 잘 보지?
나 연골 먹었거든?
응.
완전 꼬독꼬독해. 이거 모래집. 이거 세 개 중에 뭐가 제일 맛있어? 연골이랑 연골. 그리고 볶음밥. 아, 난 닭 안심을 샐러드로만 먹. 아, 비빔면. 이 위에 이거 뭐예요?
갑자기 생각이 안 나서 잠시만요.
아, 네네네. 어? 아. 되게 달다. 근데 안심이 너무 맛있어. 야, 볶음밥이 최고다, 진짜.
우리 지금 여기 코앞이었으면 좋겠다.
나도 그리고 샤소 좋아.
어. 야, 얘가 살짝 녹기 시작해가지고 더 반짝반짝 빛나.
와, 미친.
야, 방금 봤어? 아, 흑임자 먼저 먹어야 돼.
미쳤어, 미쳤어.
미쳤어.
안 잘려, 밑에는 또.
초코나무 숲, 흑임자. 얘 이름이 뭐더라? 로쉐?
어, 크런키 로쉐. 이거 진짜 맛있어.
미친 거 아니야?
와, 이거 진짜 맛있어.
아, 진짜. 아, 행복해. 아니, 근데 사진이.
그지같이 나와?
응. 야, 이거 밑에 같이 먹어야겠다, 이거를.
야. 야, 이건 맛없을 수가 없는데.
야, 녹차 개진해.
아니, 진짜 개맛있는데?
어. 진짜 살고 싶다, 저기서.